우리 저번에 레이저 녹화했잖아요.
예.
그 영상에서 이 레이저가 다른 애 눈에서 나올 거다 얘기했잖아.
아,
오늘 그 애야.
아,
레이저를 쏠 애입니다, 얘가. 보스 몬스터 쪽으로 하고 싶었는데 약간 아직은 다듬어지지 않았지만 어쨌든. 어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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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천천히 다가가면 재밌을 것 같겠다 싶어서 몬스터 형식으로 바꿨거든.
어, 어, 어.
그래갖고 속도 조절이 됩니다. 좀 더 빠르게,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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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빠르게. 참고로 그 보시면은 그 회전하는 속도도 점점 빨라져요. <laughs> 약간 세차장 같기도 하고. 얘가 이렇게 천천히 다가가다가 딱 하고 보면서 쾅 하고 쏴요.
아, 저거 너무 피하기가 어려운데?
아이씨,
아니, <laughs>
와, 개무서워 미친. <laughs> 야, 이거 예전에 만들었던 그 파란 레이저 구조물 상위 호환 아니냐? <laughs> 와, 레이저 개 <laughs> 와, 개무서워. 엔디멘트 해줄래요?
간지나는 기둥.
튀김? 뭐라 그런 거야 진짜?
간지나는 기둥.
아, 튀김이 아니구나.